테스트.
이쁜데?
이거 같지?
이제 좀 모델 같다.
약간 커플룩 느낌 나네.
어, 맞네. 어, 나 지금 어머니랑 세트 세트. 커플 세트.
커플이야?
약간 커플룩 느낌.
그럼 오늘 하루 종일 팔자 끼고 다녀야겠네. 그럼 오늘 하루 종일 팔자 끼고 다녀야겠네.
갑시다. 갑시다. 엄마랑 여기 올 거라 상상도 못 해봤네. 여기가 이 동네에서 엄청 핫한 길이란 말이야.
음.
어, 진짜 잘 해놨지. 이렇게.
여기 어딘데?
성수동이에요. 성수동이에요.
아.
저게 좀 핫하기도 하고 아기자기한 것들이 많아서.
오, 여기 핫하지.
팔자 끼도 되나? 아들.
와, 이런 사람도 많아.
어?
사람도 많은데 사진 찍으려고 카메라 가져왔지. 일회용 카메라 같지. 어, 이거 여기서 사진 찍을까? 내가 찍어줄게.
너를 만난 일이야, 이거 너를.
나은 일이야. 좀만 옆으로. 여기 내 왼쪽으로.
왼쪽. 오른쪽.
기다려봐.
이래 되나?
찍나. 하나, 둘.
오, 잘 찍었다.
같이 찍어야지.
하나, 둘, 셋. 귀여운 척 해볼래? 귀여운 척 해볼래?
귀여운 척.
아?
하나, 둘, 셋.
어머니가 포즈를 잘 잡으시네.
됐어.
오히려 나오니까 좀 안 어색하시는 것 같은데.
맞아. 아니, 좀 자연스러워진 거죠.
귀엽지?
아, 아니, 아니.
응? 그래도 엄마 이 나이에 아직까지 젊잖아.
이날을 하고 싶었어요. 엄마랑 사진을 아 진짜 많이 안 찍어봤거든요.
그치, 찍을 일이 별로 없지.
저 유치원 때 초등학교 일, 이 학년 말고는 하나도 없을 거예요.
맞아, 저 때 멈춰 있어.
아, 맞아.
저 때 딱 끝나 있어.
맞아.
저 이후에 커서는 없어.
네, 그래서 필름 카메라를 하나 공수를 했죠. 아, 저 애기 봐. 귀여워.
아, 귀엽다.
애기 진짜 좋아해서.
니도 이제 장가갈 때가 됐다는 거야.
아,
근데 엄마.
올해는 좀 시집도 좀 가고.
아, 근데 엄마.
우리 엄마.
아, 시작됐다.
약간 아이콘처럼 되셨어.
어, 시집의 아이콘.
진짜.
어, 시집의 아이콘.
아이고.
저희 엄마 저런 말 안 하거든요. 손담비 씨 걸 본 것 같아요.
아, 손담비 씨 영향이다.
제 거예요.
근데 요즘에 시집 안 가신 분들이 다 손담비 씨 얘기한다. 엄마 손담비도 안 갔잖아.
누나가 가야 돼요.
가면 갈게.
아이콘이야, 가야 되겠네, 진짜.
누나가 스타트를 끊어야 돼요.
아, 정말. 담비 씨 가면 갈 거야.
저요?
나도 나도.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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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진짜 징하다.
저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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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아, 왜 이러세요, 다들. 간다, 내가.
커피나 한 잔 살까? 엄마 커피 마실래요? 아메리카노 한 잔은 꼭 먹어야 된다며.
어, 먹자. 목말라.
여기 가자. 여기서 커피 한 잔 살까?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이랑요. 저도 아이스 아메리카노. 네, 감사합니다. 아, 빨간불 들어온 상태 찍어야 되구나.
내가 한 대 치는 거 찍을까?
귀여우시다.
친구 같다, 진짜.
셋.
잘 나왔다.
하나, 둘, 셋. 웃어, 웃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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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봐봐. 이렇게.
안 하던 걸 자꾸 하자 그러니까 제가.
어머니가 되게 귀여우시네.
나이스 하시다.
하나,
오. 영화 같네.
아,
예.
좀만 더 걷다가 한강 가자, 한강.
자전거 타고.
응.
자전거 타러?
갑시다. 좀 걸읍시다.
응?
갑시다. 바람도 안 부네, 이제. 긴장되나?
어.
아, 몇, 몇 살 많이 타보는 건데, 삼십 년.
삼십 년 더 됐지.
저 엄마가 자전거를 탈 줄 아는지도 몰랐어요. 갑시다.
우리가 생각보다 부모님을 정말 많이 몰라요.
몰라. 몰라요.
어, 잠시만. 잠시만. 오케이. 됐어. 발, 발 내리지 마. 무릎 나간다, 무릎 나가.
어.
준비됐나?
야, 너무 이쁘다 근데 날씨.
됐다.
아, 날씨가 날씨가 다 했어. 괜찮지?
어. 너무 세게 가지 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발만 올리고 가만히 있으면 된다. 그냥 내가 알아서 운전하니까. 몸을 맡기세요.
어머니 입장에서는 진짜 우리 아들 다 컸네 할 거야, 진짜.
아, 가지네.
너무 좋으시지.
자,
아, 좋긴 하다.
어?
아,
재밌어.
나 앞이 안 보인다, 지금.
어.
아, 그러네.
맞네. 어깨가 넓어서 안 보이시나 보다.
앞에 보지 마, 옆에도 보고 막 그러면 돼. 이제 안 무섭지?
아, 좋다. 신나기도 하고 상쾌한데.
어, 시원하다.
아, 좋다. 아, 진짜 날씨가 너무 초이스가 좋았다.
아, 이런 기분에 한강 노는 거구나.
아, 엄마가 저렇게 신나는 거 보니까 진짜 오랜만에 저런 모습 봐가지고 기분이 좀 뭉클하기도 하고 좋기도 했어요.
아, 이거 진짜 평생 기억난다, 이거는.
조금 쉬다가.
저기 앞에 세워줘 뭐.
아, 근데 진짜 다정하다.
아, 나 재밌을 것 같아.
별거 없지?
오늘 다 죽었지?
어. 너 봐봐, 내 봐봐, 내 봐봐. 서봐봐. 됐어. 서봐, 사진 찍어줄게.
어떻게 할거? 짠! 이랄까?
찍는다.
아, 다 역시 남는 건 사진이야.
And baby, I was waiting for someone out there to save my soul.
하고. 아, 여기.
여기 유람선 타는 곳인가 보다.
아.
아, 근데 부모님하고 유람선 타면 좋은데.
온 김에 한번 타보는 것도 괜찮지 않겠나?
가자, 지금 가자, 가보자.
그래, 석양 보면서 타면 되지.
야, 지금 기회다. 지금, 지금 딱이다.
한 번도 안
저도 한 번도 안 타봤어요. 안 춥겠나? 맞다, 유람선도 타보고. 오, 여행 가는 것 같다. 요, 무슨
어머니보다 그 보현 씨가 좀 더 좋아하는 것 같잖아요.
저렇게 이쁜 줄 몰랐어요. 대박.
미치네.
서봐봐, 찍어. 오, 아, 진짜 잘 나왔다. 하나, 하나.
또?
어. 어.
역시 육삼 빌딩이 있어요.
인생샷이다, 이거 진짜.
엄마 찍어줄까? 색깔 한번 찍어줘. 찍어줄게. 자, 하나, 둘, 셋.
오.
어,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되게 천천히 움직이구나.
그럼 이래가지고 왕, 이렇게 다시 편도로, 왕복으로.
왕복.
진짜 이쁘다.
왕복으로.
야, 진짜 멋있다.
와, 봐봐, 이쪽 봐봐. 이렇게 봐봐. 이게 더 이쁘다, 지금. 저 국회의사당. 저건가? 유명한 아들이요, 다 산다.
뭔데?
어? 용산 쪽에, 한남동 쪽에.
아.
여기, 여기, 여기 몇 명 있어요.
아, 동네 주민이잖아요.
여기 동네 계시잖아요. 유명한 아들. 유명한 아들.
유명한 아들 다 저.
저기.
여기 신림동이라고 있어. 내가 처음에 온 곳이 여기 살았고, 저기 홍대 살았고, 망원동 살았고.
아, 진짜? 야, 되게 많이 사셨다.
진짜 안 살아본 데가 다 안 살아본 곳이 없어요, 거의.
동네를.
다 살아봤어. 야, 서울에 아파트가 이렇게 많은데 어떻게 내 집이 하나가 없지? 맨날 우리 애들끼리. 뭘
고생했어, 아들. 엄마 한번 안아줄게.
아유.
안 하죠.
잘 될 거야. 잘 되고.
그럼요.
아,
이제 시작인데요.
사람이 진실되고 열심히 하면 엄마는 될 거라 본다.
응. 어, 이제 열심히 초심만 안 잃고 이렇게만 하면 되지.
그럼.
그래.
초심만 안 잃으면 초심만. 근데 내가 생각했던 인생의 그래프보다 조금 더 빨리 이렇게 된 것 같아서 약간 지금 감개무량하지.
아.
아.
그러니까 지금 할머니도 얼마나 좋아하는데 지금. 할머니 지금 나 나오지도 않는데 맨날 금요일 열한 시에 티비 틀어놓고 왜 안 나오냐고. 성훈 선배 보고 니 나왔다 그러고 나한테 막 밭농사 갈러 갔다 그러고 막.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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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훈이 언니.
훈훈하긴 하지.
약간 어깨 너, 넓고 키도 크고 그러니까. 지금은 나오고 있습니다. Ahn Bo-hyun 회원님입니다.
아, 이쁘다.
야, 멋있어, 한강.
야, 어찌 보니까 홍콩에 온 것 같다, 얘.
어. 홍콩 가봤나?
아니, 아니.
홍콩 가봐.
많이 보셨겠죠?
가보지도 않았는데 홍콩 가. 깜짝 놀랐어요. 홍콩 가본 것 같아. 홍콩 가봤거든.
왜 엄마한테 잘 갔다 왔다고 자랑하고.
아니, 간 줄 알지. 이 새끼 선물 하나도 안 사고 있지. 이 새끼 선물 하나도 안 사고 있지.
홍콩 가서?
어?
홍콩 가 가방 사왔잖아.
어?
홍콩 가 가방 사왔잖아.
어떤 가방? 아, 그게, 거기가.
그래. 루비, 루비 샀다 이가.
오! 오!
큰맘 먹고 샀거든요.
살구나.
네.
잘했네.
근데 저한테 짝퉁이냐고 자꾸.
일단, 어, 추,
으, 추워.
어, 추. 갑자기 춥네. 진짜,
돈? 봉투?
진짜.
돈 세다가 또 날라가지 말고.
갑자기 따뜻해지시는.
어, 고맙고.
세 보시는 것 같은데요?
편지도 있는데요.
아, 진짜.
아, 편지.
와, 편지라니.
제가 군대 있을 때 말고 한 번도 써본 적이 없어요. 네.
너무 좋으셨겠다.
그럼 어머니한테는 저 편지가 돈보다 더 소중할 거예요.
맞아요.
음.
사랑하는 여자 김혜정 엄마야.
<laughs> 처음 입고.
어머니
<laughs> 뭐, 왜 그러는데.
아. 그냥 왜인지 뭘 저같이 생각만 해도 울적하네.
제가 뭐 어쩔 줄 모르겠더라고요.
내 꿈 좋겠다고 집에만 소홀하고 잘 못했는데 벌써 나이가 서른세 살인 게 실감이 안 난다.
어, 나도 울컥거려.
엄마는 스물 살에 내놓고 엄마 꿈이 뭔지도 모르고 엄마 청춘도 지나간 것 같아서 너무 속상하더라.
아, 정말 너무 이해해.
어릴 때는 너무 젊은 엄마가 부끄럽기도 하고 지금은 젊고 건강한 엄마가 너무 좋고 지금처럼 건강했으면 좋겠다.
얼마나 좋은 일이야. 엄마를 더 오래오래 볼 수 있잖아요.
엄마는 아니라고 하지만 항상 고맙고 또 잘할게. 사랑하는 아들 Ahn Bo-hyun.
오! 아. 왜 우는데? 왜 우는데? 왜 우는데? 아.
아, 엄마가 너무 미안치. 너무 해준 것도 없고 그래가지고.
아.
고마워, 아들. 이렇게 잘 커줬어.
이제 매년 어버이날에 올라오면 되겠네.
그래.
아, 잘하셨어, 진짜.
아, 너무 너무 멋진데.
처음으로 속마음 이야기한 것 같은데 엄마에 대해서는 너무 몰랐던 것 같아요. 사실 이렇게 하루를 같이 보내보니까 느낌, 앞으로 남은 시간을 더 값지게 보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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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중한 시간 보냈습니다.
아, 이 새끼 엄마 울리고.
아, 추워.
진짜.
아유.
힘들었다, 여기까지 오는데.
고생했다.
자주 놀러 오소.
뭐냐? 알았다. 그때는 이제 몇 번 며칠 온대.